역대급 악귀 연기로 불리며 시청자들의 감탄을 자아낸 지청신. 그 이면에는 이홍내의 엄청난 노력이 숨어 있었다. 과연 어떤 노력을 했기에 이렇게 실감나는 악귀 연기를 할 수 있었을까? 정답은 바로 공동묘지였다. 경이로운 소문의 스페셜 예능인 경이로운 귀환에서 MC 노홍철은 지청신을 만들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느냐며 질문했고, 이홍내는 어떻게 해야 지청신 역할에 더 어울리는 역할을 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 공동묘지로 갔다고 답했다. 그는 공동묘지에 가서 그곳에 가득한 음산한 에너지를 얻어왔다고 전했다. 그런 그의 노력 덕분에 우리를 공포에 떨게 한 역대급 악귀 지청신이 탄생한 것이 아닐까? 아, 잠깐 화장실 좀. 경이로운 소문의 스페셜 예능인 경이로운 귀환에서 미공개 영상을 공개했다. 그 영상에서 이홍내는 배우가 되기 전 자신은 일본인인 척했다고 말해 출연진들을 당황하게 만들었다. 배우들에 대한 퀴즈를 푸는 코너에서 이홍내가 배우가 되기 전에 직업이 문제로 출제되었는데 그는 자신의 헤어스타일과 관련이 있다며 출연진에게 힌트를 주었다. 정답은 바로 다코야키 장사였다. 그는 배우가 되기 전 친구와 함께 부산에서 다코야키 장사를 했다고 한다. 다코야키는 일본의 길거리 간식인 만큼 일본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면 장사가 더 잘 될 것이라 생각해 일본인인 척 했었다고. 과연 장사 수익은 어땠을까? 그는 초반에는 일본인 컨셉트를 잡아 장사가 잘 되었으나 가면 갈수록 손님이 줄었다고 한다. 콘셉트에 치중한 나머지 정작 다코야키 맛에 신경 쓰지 못했던 것. 이에 함께 출연한 조병규는 백종원 선생님이 보셨으면 크게 혼났을 것이라며 웃음을 자아냈다. 배우 이홍내가 옥자연과의 러브라인을 원했다고 말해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다. 스페셜 예능 경이로운 귀환에서 MC 노홍철은 두 사람에게 러브라인이 있냐며 질문했고, 이에 이홍내는 제가 많이 원했죠 러브라인이라고 대답해 출연자들과 시청자들의 가슴을 두드렸다. 이에 옥자연은 우리는 남매 같은 사이라며 바로 선을 그었지만 이홍내는 저는 이라며 다시금 시청자들을 설레게 만들었다. 시청자들은 댓글로 둘이 드라마에서 커플했으면 좋겠어요. 이홍내 배우 돌직구 멋지다 라며 두 사람의 러브라인을 지지했다. 과연 두 사람의 러브라인은 이루어질 수 있을까? 최근 종영된 OCN 드라마 경이로운 소문에서 지청신 역을 맡아 맹활약을 펼친 이홍내. 그는 감독님과 함께 중국집에서 짜장면을 먹다 경이로운 소문에 캐스팅된 비하인드 스토리를 알게 되었다고 한다. 사실 그의 캐스팅 이면에는 배우 조병규의 추천이 있었다고 한다. 두 사람은 함께 경이로운 소문에 출연 중이며 둘의 관계는 독고 리와인드라는 웹드라마에서 시작되었다. 조병규는 감독에게 지청신 역할에 이홍내가 잘 어울릴 것이라며 추천했고 감독이 이홍내를 만나 수락했다는 것. 다만 흥미로운 사실은 독고 리와인드 촬영 당시 조병규와 이홍내는 함께하는 장면이 전혀 없었다고 한다. 마주칠 일은 전혀 없었지만 독고 리와인드 촬영 내내 이홍내의 연기를 인상 깊게 본 조병규가 이홍내를 추천한 것이다. 이홍내는 조병규가 아니었다면 경이로운 소문의 오디션조차 볼 수 없었을 것이라며 조병규에게 늘 고마워한다고 전했다. 역시 미남은 미남을 알아보는 것일까? 디지털 휴먼은 3D로 구현해낸 가상의 인물이다. 이런 디지털 휴먼이 이홍내와 무슨 연관이 있는가 하니 디지털 콘텐츠 회사인 EVR 스튜디오는 경이로운 소문에서 맹활약을 펼친 그를 차세대 콘솔 게임인 프로젝트 TH의 주인공으로 선정하였다고 밝혔다. 3D 스캔 광학 장비를 통해 제작된 디지털 휴먼 이홍내는 실제 그의 모습과 구분이 어려울 정도의 정교함으로 팬들을 비롯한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었다. 이홍내는 새로운 자아를 가진 또 하나의 나를 마주한 느낌이라며 긴장과 설렘을 표현했다. 나와 똑같이 생긴 사람이 디지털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본다면 어떤 기분일까? 이홍내가 방탄소년단과의 인연이 있다는 사실이 뒤늦게 화제가 되었다.
2017년 방탄소년단은 가수 서태지의 히트곡 Come Back Home을 리메이크한 곡을 출판하였는데 그 곡의 뮤직비디오에 배우 이홍내가 출연하였다는 것이다. 뮤직비디오에서의 이홍내는 검은 후드티에 삭발한 모습으로 등장하는데 그 모습이 마치 경이로운 소문에서의 지청신의 모습과 매우 흡사하다. 일부 네티즌은 이홍내님이 방탄소년단의 뮤직비디오에 저런 모습으로 출연한 것이 지청신 역을 맡게 될 것이라는 예언 같다며 놀라움을 표했고, 또 다른 네티즌은 검은 후드티의 삭발이 이렇게 잘 어울리는 사람이 또 있을까라며 감탄했다. 이홍내는 제가 방탄소년단의 뮤직비디오에 출연했다는 것 자체가 경이로웠다라고 말하며 나도 그들처럼 내가 꿈꾸는 바에 한 걸음씩 다가가고 싶다라며 포부를 밝혔다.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홍내는 내가 지은 아파트가 서울에만 여러 채 있다라고 말했다. 벌써 서울에 아파트를 여러 채 지을 정도로 성공했다는 말일까? 사실 이홍내는 배우가 되기 위해 어려서부터 많은 아르바이트를 해보았다고 한다. 그는 고등학교 시절 그 누구도 금방 도망쳐버린다는 공포의 택배 상하차도 해보았고 19세에 서울에 상경 후 인력소에서 일을 하며 공사 현장에서 미장일을 하며 생활비를 벌었다고 한다. 그렇게 인력소에서 일할 때 많은 공사 현장을 돌아다니며 아파트를 지었다는 것이었다. 그런 생활이 힘들지 않았느냐는 질문에 이홍내는 오직 배우라는 길만 바라보며 일했기 때문에 힘들지 않았다라고 답했다. 뛰어난 연기로 우리의 눈과 귀를 사로잡은 배우 이홍내. 그 뒤에는 이홍내의 연기를 위한 뜨거운 열정과 노력이 숨어 있었습니다. 앞으로는 연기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활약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